에스겔 말씀 읽으니까 이게 이제 지금 한 달, 뭐 거의 두 달째 매일 심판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이게 참 보면은 이 새벽 기도도요, 이게 좀 좋은 본문이 나갈 때는 사람들이 조금 많이 오는 것 같고, 이게 참 사실 쉽지 않은 본문이 계속해서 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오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1.1획도 변함이 없고요, 모든 말씀은 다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믿으시죠? 오늘 이 말씀도요, 그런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남편하고 자식들 이렇게 딱 보면요, 아내도 마찬가지고 막 남편 욕합니다. 이제 막 모여가지고 이제 아주머니들이, 이제 예수님 안 믿는 아줌마들이 막 남편을 욕하면, 아유 우리 남편이 말이야 막 이러면서 욕하다가도 이제 그 욕은 자기만 해야 돼요. 근데 이제 어떤 주책 맞은 이제 옆에 있는 아줌마가, 그래 맞아, 네 남편 그거 정말 나쁜 인간이야 하고 이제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화가 난, 아니 내 남편은 누가 나만 욕을 해야 되는 겁니다. 예, 내가 막 욕하고 있으면 옆에서 맞아, 그래도 그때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아유 그래도 자기 남편만큼 그렇게 그런 사람이 또 어디 있어 이래야 되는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맞아 맞아 그 인간 아주 인간도 아니야 이래버리면 두 사람 사이 갈라집니다. 자식도 마찬가지예요. 아이고 저놈 하면서 부찌갱이로 갖다 때리더라도 자기가 때려야지, 자기가 때렸는데 옆집 아줌마가 맞아 저 당신 아들 정말 나쁘다 하고 때리는 순간 그 집하고는 왼수가 됩니다. 원수도 아닌 왼수가 됩니다. 이게 뭐냐면은요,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은 자기가 때려야 됩니다. 네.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 자기가 때리는 겁니다. 그거 여러분 그 영역을 넘어버리면 그거 안 되는 겁니다. 우리 만약에 부목사님들이 잘못했다 그러면 그것도 제가 때려야지, 누가 뭐 다른 분들이 때리고 그러면요 그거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원칙은 굉장히 여기에 저기에 많이 적용됩니다. 오늘 이 말씀도 어떤 면에서는 그런 거예요. 그 잘못했을 때 우리 이스라엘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누구의 자식이에요? 예, 맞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직접 그분이 낳은 자녀입니다. 때려도 주님이 때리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주님이 때리는 거 거기에는요 다 이 절도 있게 때리십니다. 처음 그냥 애 낳아갖고 모르는 사람이 화난다고 그냥 손으로 때리죠. 애 많이 키우면 이렇게 자로 딱 한 대씩 턱 턱 이렇게 때려도 절대 다치지 않고, 때려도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그렇게 해야지 그냥 뭘 손을 가는 순간은 그건 끝나는 겁니다. 자, 이게 뭐냐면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요 직접 혼을 내십니다.
물론 이제 도구를 사용하십니다. 애굽도 사용하시고 바벨론도 사용하시지만 딱 하나님이 시킨 까지만 때려야 되는데, 오늘 이 두로 시돈 뭐 이쪽에 있는 동네에서 그 생각을 못하고 막 자기가 잘난 줄 알고 막 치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십니다. 왜? 내 자녀들은 때려도 내가 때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매를 맞아도 주님 안에서 맞아야 됩니다. 우리 자녀들이 나중에 혹시라도 예수를 안 믿더라도요, 여러분 그들이 주님 앞에 매를 맞아도 주님 안에서 맞으면 그거는 희망이 있습니다. 근데 그곳을 벗어나서 세상이 때리는 매를 맞으면요, 그 친구는 가능성이 없습니다. 때려도 주님이 때려야 돼요. 벌을 서도 주님 앞에서 벌을 서야 되고, 그러면 여러분 돌아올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의 이 모든 것들은 뭐냐 하면은, 이제 주님이 이스라엘을 혹독하게 때리셨습니다. 자기 자식을 그냥 때리는 아버지의 심정으로 이 도저히 안 되겠다 해가지고 그 자녀들을 결국에는 때리시고 포로로 흩으시고 고난 가운데 하게 하셨지만, 이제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도 깨달았어요. 하, 내가 아버지 품을 떠났구나. 마치 탕자가 이제 쥐엄 열매를 먹고 막 고통 가운데 있었던 것처럼 이스라엘도 그런 어려움 속에 있고 하나님 앞에 깊이 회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 깊이 회개하고 나면요, 정말 깊이 자기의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고 깊이 회개하고 나면 주님이 주시는 축복이 있습니다. 오늘 그 축복들을 제가 한번 얘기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아우 나는 회개할 게 별로 없는데, 예, 그걸 회개하셔야 돼요. 회개할 게 없다고 생각하는 그거를 회개하셔야 돼요. 여러분, 제가 한번 얘기했나요? 우리가 촛불 아래서는요 잘 안 보입니다. 이런 게 잘 안 보입니다. 잘 안 보여요. 뭘 봐도 잘 안 보여요. 그렇지만 환한 태양빛 앞에서는요, 요만한 티끌도 다 드러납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그 환한 찬란한 정오의 태양 같은 태빛이 위로 딱 올라가면요, 뭐예요? 정말 요만한 점까지도 다 보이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은 촛불 하나 들고 있으니까 아, 나 깨끗하네 이러고 있는데, 환한 것에 가면 지저분한 것 투성입니다. 예수께 가까이 가면 가까이 갈수록 내 자신의 부족함이 드러납니다. 그러면서 주님 앞에 깊이 회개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목회를 하면서요, 하루도 회개를 안 할 일이 없는 것 같아요. 하나 안 할 일이 없는 게 없는 것 같습니다. 항상 회개해야 됩니다. 왜요? 그냥 조금만 뭐 좀 잘 된다 싶으면은 꼭 주님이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니까 머리를 들지를 못하게 만드세요. 머리 좀 들만 하면은 뭐가 꼭 또 오늘도 회개하고 주님 앞에 잘 되는 거예요.
머리를 들만 하면 뭐가 마음을 아프게 하는 일, 다 그냥 내 자신 잘못 같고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도 밤에 또 이제 어젯밤에도 어제도 우리가 얼마나 예배가 아름다웠습니까? 예배 다 드리고 막 너무 좋아가지고 또 우리 또 우리 제자방 가서 모임했더니 40명이 여기 앉아가지고 이제 숙제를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얘기하는데 할 수 있습니다 하고 이제 올라가서 또 어제도 당회를 하는데 당회도 얼마나 감사하고 은혜가 넘치고 다 끝나고 집에 가는데 집에 가고 가려고 이제 어제 이제 있었는데 또 하나님이 또 마음에 또 알려주신 게 있었어요. 그래서 어제도 한 10시까지 우리 사무실에서 앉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회개하는데, 그러면서 이 말씀을 준비하는데 주님이 깊은 회개에 나가는 자들에게 오늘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들이 있습니다. 먼저는 24절 말씀 우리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24절입니다. 시작. 이스라엘 족속에게는 그 사면에서 그들을 멸시하는 자 중에 찌르는 가시와 아프게 하는 가시가 다시는 없으리니 그들이 나를 주 여호와인 줄 알리라. 깊이 회개하고 나면요, 주님이 그 찌르는 아픈 가시들을 어떻게 해요? 다시는 없으리니 하고 해주십니다. 참 좋은 게요, 하나님 앞에 어떤 문제가 있을 때 <clears throat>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막 내가 용트면 그게 더 안 됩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깊이 회개하면서 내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요, 이 찌르는 가시가 어느 순간에 어떻게 해요? 주님이 그들을 다시는 없이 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어떨 때는 이 아픈 가시로 말씀하십니다. 아프죠. 아프잖아요. 근데 가시로 툭툭툭 찌르면서 여기 잘못됐어, 이쪽으로 가야 돼, 이쪽으로 가야 돼 하고 우리의 길을 조정해 주십니다. 막 세상 모르고 일로 가고 있었는데 턱 치시면 다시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또 막 내가 잘난 맛에 일로 가고 있는데 주님이 살짝 또 가시로 치십니다. 그 가시는 우리 가운데 경제적인 가시가 있을 수도 있고요, 육신의 질병의 가시가 있을 수도 있고요, 또 어떤 인간관계의 고통의 가시가 있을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또 다양한 형태의 가시가 있습니다. 어제 제가 예전에 섬겼던 교회에 있던 지체들이 한 몇 명이 왔어요. 얼마나 화려해 보이고 한 사람이, 그 이제 부부랑 이렇게 몇 명이 왔는데, 근데 한 사람을 보고 야, 쟤는 진짜 화려하다, 저렇게 공부 많이 하고 야, 너무너무 화려하네, 그렇게 생각했는데 세상에 그 안에 목사님 제가 지난 1년 동안 이렇게 살았어요 하고 얘기를 하는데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요. 다 누구에게나 이런 가시들이 있습니다. 그들 찔러서 아프게 하는 가시가 있어요.
이 아픈 가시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앞에 범죄했을 때 기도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데 때가 이르니 하나님 어떻게 해요? 그 가시들을 이제 빼주시고 리무브 해주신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회개하고 돌아오는 우리 심령들에게 그 아픈 가시들이 빠져나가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또 주님께서요, 우리에게 큰 축복을 해주십니다. 25절 말씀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25절 시작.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열방에 흩어 있는 이스라엘 족속을 모으고 그들로 인하여 열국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낼 때에 그들이 고토 곧 내 종 야곱에게 준 땅에 거할지라. 이제 이 회개와 이 하나님 앞에 벌 받았어요. 벌 받고 벌 쓰고 얻어맞고 가시로 찔리는 그 가운데 주님이 우리에게 뭘 약속하십니까? 열국의 목전에서, 이 모든 사람들의 목전에서, 이 뉴욕에 사는 모든 우리의 한인 동포들의 목전에서 내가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겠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그런 소망함이 없나요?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이 매일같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주님 앞에 가까이 나감으로 말미암아 어느 순간 내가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사람이 된 겁니다. 옛날에는 상상할 수도 없었던 그 거룩함이 제 가운데 있는 겁니다. 우리 가운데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세가 마치 그 거룩함으로 인하여서 얼굴에 수건을 덮었던 것처럼 우리 가정에, 내 직장에, 내가 함께 관계하는 모든 자들 가운데 어떻게 해요? 이 성화에 하나님 앞에서 거룩해지는 겁니다. 매일매일 거룩해지는 겁니다. 말이 거룩해지고요, 생각이 거룩해지고요, 모든 영향력이 거룩해지고요. 우리 관계 속에서 사람들이 야, 역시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이 조금은 다르구나. 처음에는 쟤하고 나하고 아무런 격차가 없이 똑같이 가는 것 같았는데 5년, 10년이 지나니까 이제 저 친구는 와, 뭔가 다른 인생이 그 안에 있구나라고 오늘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그래요? 고토 곧 내 종 야곱에게 준 땅에, 하나님의 그 거룩함이 나타나는 그곳에, 하나님이 주셨던 그 땅에 내가 너희들을 다시 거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저는 여러분 이런 소망함이 있습니다. 목사의 한 사람이기 이전에 성도의 한 사람으로, 하나님의 아들과 딸의 한 사람으로 내가 어느 정도 이제 이 모든 인생길을 거쳐갈 때 어느 순간에는 내 안에 그리스도의 향기가 지나간 자리에 무성한 뭐 뒷말과 무슨 가십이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지나간 그 자리에는 뭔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은한 향이 남게 된다는 것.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 모두에게 주신 축복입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주님이 약속하십니다. 26절 말씀 한번 볼까요? 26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그 가운데 평안히 거하며 집을 건축하며 포도원을 심고 그들의 사면에서 멸시하던 모든 자를 내가 국문할 때에 그들이 평안히 살며 나를 그 하나님 여호와인 줄 알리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모든 것들을 회개하고 그분의 그 손 아래에 있고요, 그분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 매일매일 나가면요, 주님이 어떻게 하셔요? 너희들 가운데 그 평안함을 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이 주시는 이 평안 뭐예요? 샬롬입니다. 샬롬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그 평안함을 주시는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옛날에 학교 다닐 때 선생님한테 혼나더라도요, 옛날에 1번부터 보통 60번까지 있잖아요. 저는 다행히 좀 앞번호입니다. 옛날 선생님들 진짜 지금 생각해보면 상상도 할 수 없어요. 수학시험 보면은 이제 뭐 50, 70점 이후로는 이제 한 69점 한 대, 68점 두 대 막 때리신 분들도 있었잖아요. 지금은 이거 어떻게 상상도. 그러면 이제 막 때리면은 맞아도 먼저 맞아야 됩니다. 먼저 맞고 이제 다 맞고 나면은, 내가 그때 느낀 게 먼저 맞고 나면은 한 이제 45분 동안 수업 시간 내내 딴짓 할 수 있어요. 그렇잖아요. 먼저 딱 맞고 아 너무 아팠는데 앉아갖고 이제 뭐 그림도 그리고 뭐 시도 쓰고 뭐 책도 읽고 이런 다른 애들 다 맞고 있는데, 근데 이제 맨 마지막에 맞는 애는 그 45분 내내 고통입니다. 아, 어떻게 해야 되나. 하나님 앞에 우리가 벌 받을 거 받고 진정한 회개함으로 나갔을 때 주님이 어떻게 해요? 고난에서 가시로부터 건져주시고 거룩한 성화의 길을 가게 하시고, 이제는 심지어는 그 진정한 샬롬, 그러면서 뭐예요? 집을 건축하고 너희들의 포도원을 아름답게 가꾸고 멸시하던 모든 자들이 내가 그들을 국문할 때 너희들에게는 평안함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 모든 이유가 뭐예요? 그는 하나님 여호와인 줄 알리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에 오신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이런 충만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인생이 생각보다 깁니다. 이 긴 인생을 어떻게 해요? 저는 이 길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가시가 하나씩 하나씩 뽑아지는 인생, 하나님을 닮아가는 거룩한 성화의 인생, 그리고 결국에는 마지막에 우리 가정과 내 직장에 샬롬이 넘침으로 말미암아 이 샬롬을 가는 데마다 하나씩 나눠주는 거예요. 너도 하나 받아라. 너도 하나 받고, 이 샬롬을 나눠주면서 모든 자들이 그가 하나님이신 줄 알리라. 내 인생을 통해서. 이렇게 여러분 거룩하고 멋지고 아름다운 샬롬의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우리 이제 목사님들이 휴가 다 가셔가지고 제가 월화수 설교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귀한 말씀이요, 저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게 마치 주사 맞으면 주사가 온몸에 퍼져나가듯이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온몸에 다 퍼져나가셔서요, 하나님 주신 것 반드시 하나님이 가시를 뽑아주시고요, 반드시 저와 여러분을 성화의 길, 거룩한 길로 가게 하실 것이며, 마지막에 종국에 이르러서는 진정한 샬롬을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시면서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의 뜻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